5분의 간증. 간증을 앞서서 어제 이태원에 참담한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생명회복축제라는 그런 행사를 막고자 하는 선교단체가 있는데요. 작년에 그곳에 참석했던 분들이 올해도 또 참석했어요. 그것은 그들이 그 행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그 의미에서 참석한 것 같습니다. 생명회복축제 그 선교단체에 참석했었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전화를 해봤어요. 그곳에 선교단체들 아무 이상 없는지. 네, 아무 이상 없었답니다. 저도 그곳에 갈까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이 발걸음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생명회복축제에 선교사님, 그쪽을 이끄신 선교팀 선교사님께서 제게 오늘 6시 기도 모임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오늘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의 5분의 기적의 역사의 간증을 잠깐 들려드릴까 합니다. 홍성민 선교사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그 글을 잠시 읽어드릴까 합니다. 이 청년들이 작년에 생명회복축제에 참가했던 찬양에 맞춰 춤추다가 교회 가겠다고 했던 청년들입니다. 그 이후에 진짜 교회 다니게 되었고 1년 후에 생명회복축제 참석하려고 그 참사 현장에 있다가 5분 전에 우리 보러 그 거리를 나와서 생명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회복축제를 통해 진짜 귀한 청년들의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우리 생명회복축제가 귀한 청년들을 살리는 축복이 되게 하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태원동에서 홍성민 선교사님 간증 5분 간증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